수술 후에 위암의 생존율, 완치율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 좀.
예, 우리나라의 위암 치료 성적은 세계에서 가장 좋은 치료 성적을 보이고 있습니다. 역시 위암의 치료 성적은 그 환자가 가지고 있는 병의 진행 정도와 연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것을 이제 병기라고 하는 거를 이제 얘기를 하는데, 위암의 1기, 2기, 3기, 4기 이렇게 기수를 나누게 되고, 또 그걸 또 세분화하면 상당히 복잡한 기수가 되는데, 단 어떻든지 간에 그 기수가 예후에 큰 영향을 미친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우리나라의 그 위암 치료 성적은 70% 이상입니다. 그건 5년 생존율이라고 하는 얘기를 하는데, 대개 위암으로 완치율을 한 70% 이상으로 얘기를 하는데, 기수에 따라서 1기인 경우는 한 95% 완치가 됩니다. 2기인 경우는 한 80%. 그렇지만 3기인 경우에 한 50%의 완치율을 보이고, 4기인 경우는 10%대로 뚝 떨어지게 되죠. 그래서 이제 조기에 암을 발견해서 치료를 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하는 것이 바로 이런 수치에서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조기 위암의 중요성, 그래서 증상이 없더라도 내시경 검사를 하시고 하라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고 볼 수 있죠.
재발률은 어떤가요?
예. 우리가 이제 위암 수술하고 나서 일반적으로 재발률을 한 30%, 40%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 재발률 역시 암의 진행 정도와 상관이 있다. 진행이 많이 돼서, 그러니까 기수가 높을수록 재발률이 높아지겠죠. 그래서 1기인 경우는 우리가 완치율 95%라고 얘기하는 거는 재발률이 5% 미만, 상당히 적다. 그렇지만 3기나 4기로 발견되는 경우는 재발률이 높아지겠죠. 그래서 전체적인 위암 환자, 수술한 위암 환자에 있어서 재발률을 보면 한 30% 내지 한 40%로 보고 있죠.